아, 다시 태어나면 광우 오빠 동생으로 태어나고 싶다. 여러분, 저는 진짜 다시 태어나도 꼭 광우 오빠 동생으로 꼭 다시 태어나고 싶, 싶습니다. 저희의 능력 있고 정말로 자비로우시고 착하신 지코 오빠의 동생으로 꼭 다시 태어나고 싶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너무 세잖아, 진짜. 아, 나 진짜 너무. 아, 소름. 아, 이거 너무 세요, 여러분. 아. <laughs> 여러분, 진짜 캡처는 진짜 하지 마세요. 저 너무 놀래가지고. 아, 이거 너무 셌어요. <gasps> 오로 돼 있어요, 여러분. 아. 와, 여러분 진짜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제일 세게. 아. 아, 고장이 아니네. 진짜 고장인 줄 알았는데.